소름이 확 돋아버렸어요. 조금 전에 들려드렸던 Cause I Believe in Your Love는요, 어, 한국에서도 불러달라는 request가 많았어서 준비해본 곡이고, 곡이었고요. 어제 공연 오셨던 분들과 함께 요 노래를 조금 가사, 아, 가사가 아니고 제목을 줄여가지고 불러보는 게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해서 Cause, Cup in, Cup in Love로 부르기로 했어요. 맞죠? Cup in Love. 컵이 사랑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 Cup in Love. 이렇게 안 될 것 같지? 다 이렇게 된다. 조금만 지나보면 다 이렇게 된다고. 다들 웃게 될 거야. <laughs> 아, 앵콜 콘서트의 앵콜인 만큼 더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를 어, 생각해서 부르기로 작정을 했었는데, 마시멜로도 아까 보셨을 텐데 마시멜로도 귀여웠죠? 네! 솔직히 이게 좀 웃기긴 하지만 제가 항상 콘서트에서 아, 저는 노래를 하는 걸 좋아하고 노래를 하기 위해서, 여러분과 노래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마시멜로 귀여웠죠? 라고 하는 게 진짜 웃기긴 하죠. <laughs> 마시멜로 노래 좋죠? 이것도 아니야. 마시멜로 귀여웠죠? <laughs> 저도 그, 그 찡냥이 얼굴로 생긴 마시멜로가 너무 귀여워서 집에 한 마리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. 부럽지. 뭔가 약간 body pillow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아, 슬로건 해주셨잖아요. 멋진 추억이 된 우리의 에필로그. 진짜 아까 에필로그가 두 번이 나왔는데 한 번은 또 다른 새로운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. 맞죠? 그것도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던 건데 어, 진짜 여러 가지 반전들을 꾀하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게 잘 전달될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여러분이 어쨌든 겪어보셔야 아는 거니까. 그래서 생각을 했지만 지금 여러분이 좋게 봐주신다면 그걸로 아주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아니라면 어쩔 수 없고요. <laughs> 우리의 좋아요. 네. 착해 착해. 감사합니다. 우리의 어, 어떻게 보면 모든 순간이 모여서 에필로그로 써진 것처럼 어, 멋진 추억으로 남았던 이번 월드 투어 어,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고 행복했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